첫판 갑니다.
Let's go. Let's go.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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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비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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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트롤.
아우 아우.
어, I'm troll, I'm troll, baby.
와, 나이스!
누구야 누구야? Baby.
지상이요?
I am true, baby.
야, 잘 살아서
Yeah, troll, baby.
사,
만납시다.
갑시다 갑시다.
쓰리, 투, 원.
아, let's go.
<laughs> 진짜.
다들 극high tension이구만. 아.
그러게요. 까꿍.
깜짝, 어, 어, 깜짝아. 어, 누구세요?
<laughs> 와, 깜짝아! <laughs> 와, 깜짝아! 어? 벌써 죽었대요.
<laughs> 살려줘.
벌써 죽었대요.
<laughs> 파블이라니.
살려줄까?
살려주세요.
살려줄까?
오, 어, 아니구나.
살려줄까?
살려주시나요? 아이고.
살려줘?
에, 살려주세요.
살려줄까요?
<laughs>
<laughs> 에? <laughs> 어, 안녕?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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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아, 예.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내놔,
열쇠!
열쇠
열쇠!
열쇠 내놔.
열쇠!
없어 열쇠 열쇠 없어.
열쇠! 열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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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것 좀 갖고 있을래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갖고 있을게. 야 지상아,
문 좀 열어줘요.
아, 아, 줘봐.
문 좀 열어봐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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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안 먹어진다 열쇠가. 아니, 열쇠가 안 먹어져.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아, 아니, 먹을 수 있음, 먹을 수 있음.
아, 물.
해봐, 해봐, 해봐. 아, 도도 언니.
안녕히 계세요.
도도 언니, 도도 언니. 문 열어주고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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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이슬님.
아이고, 뚜뚜 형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안 돼!
점프, 점프, 점프맵 해낸다!
<laughs> 아이고, 점프 못하게 생겼네.
나만! 나만! 점프맵 파괴해줘!
이솔아 멈춰봐, 멈춰봐.
아이고, 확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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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 예, 예, 예.
멈추면 죽여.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자, 이솔아.
예, 예, 예.
자, 나 좋은 걸 알아냈어. 황지상으로 삼행시에서 웃기면은 살려줄게.
예. <laughs> 예, 예.
자, 황,
황지상.
지, 도망가려 해.
<laughs> 아니, <laughs> 지가 다른 것밖에 생각이 안 나요. 열어줘. 열어줘.
이 자식 도와줬는데! 이 자식 도와줬는데!
와!
나만! 어!
아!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 꽂기만 하면 되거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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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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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탈출!
오케이!
아, 오! 오!
어 뭐야?
뭐야, 벌써 다 탈출했다고? 자, 아니, 이 새끼들!
연단이.
아니, 우리 안 챙기고 그냥 간다고? 아니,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걸 탈출한다고?
아니, 잠깐만! 우리 안 챙기고 이걸 탈출한다고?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잠깐만! 그, 우리 탈출 그 위치가 어디지? 잠깐만. 우리 그냥 안내 좀 해주라, 잠깐만.
어, 어 일로
아,
저쪽이야?
와봐, 일로 와봐. 아 진짜 안 죽일게.
아니 연단이 그 태어난 곳 태어난 곳.
어어어어. 가서, 가서 미니게임으로 <laughs> 탈출하자. 방법이 없다. 일단 가자.
아니 아니 연단이 연단이 하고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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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연다씨 아니야?
이걸 그냥 탈출한다고?
아,
아, 너무하네. 아유, 그, 가장 어려운 난이도 파쿠르까지 클리어했는데. 와, 나 심지어 이거 꽂지도 못했어. <laughs>
<laughs> 그런 거 같아.
에큐님 근데 막고 있다고 하거든요. 뚫고 들어가야 돼.
오케이, 나 필인데?
나 한 번도 안 죽어.
내가 미끼가 될게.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알았어. 이거는 여러 번 해본 짬바로서 저는 산을 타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제 루트거든요. 형, 안 돼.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잖아.
안 된다니까!
뭐 하는 거야?
한 명 남았다. 와, 와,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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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구멍 열쇠 얻으러 가자 일단.
그러면 저희가 그
아,
개구멍 가시면 살려드릴게요.
개구멍 열쇠. 어, 개구멍, 개구멍 찾아서 탈출하면 우리가
어때요?
아, 이 시간 안에?
살려줄게.
야, 나 개구멍 열쇠가 없어.
아, 만들러 가야죠, 그러니까.
아, 만들러 가자, 만들러 가자.
만들어야지.
와, 나쁜 새끼들 이거 파쿠르 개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 눈 가져왔는데 나 빼고 다 도망갔어. 와, 나쁜 새끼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선생님.
근데
제가 시간 안에 꼭 개구멍 찾을게요.
그 내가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근데 개구 개구가
와, 와, 겁나 비싸잖아.
그 낚시로 이제 복어 복어 뽑으면은 됨.
낚시가 할만하네.
복어 뽑으면 돼.
나, 낚시, 낚시, 낚시터. Where is the 낚시터? 잠깐만, 잠깐만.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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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는 연못에서 낚시하고.
아, 나 은근슬쩍 채팅에 갖다 말해가지고.
아, 아, 어?
연다 형은 지금 솔직히 말 연다 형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채팅 때문에 더 빡칠 걸.
아, 나 진짜, 아, 은근슬쩍 진짜 각 보고 있었는데, 아, 나 이거 채팅 갖다 말하네. 아, 은근슬쩍 가지고 낚시 가지고, 어, 나 열쇠 바꾸러 갈게! 이래가지고, 가는 척하면, 어, 그거 하려 했는데, 아니, 이걸 채팅 갖다 말을 하네.
보고 하나, 보고 하나.
아, 나 정말.
어, 보고 하나, 보고 하나.
어, 나 다 구했다. 어, 나 이제 그 열쇠 바꾸고 올게. 딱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갈라 했는데, 아, 이걸 또 굳이 채팅가가, 아, 막.
걱정 마. 이제 이제 이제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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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탈출구 쪽으로 바로 달려가는가 봐. 내가 그럴까 봐. 와! 아, 쉣! 내가 개 같아서 내가 개구멍 치고 자꾸 간다, 저거. 오케이.
트롤이기 때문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오케이. 탈출구, 탈출구 내가 찾는다. 응.
개구멍까지 용서해줄게.
탈출구. 어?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
아, 원큐 뭐임?
어?
아니 이렇게 바로?
뭐야?
원큐 개지린다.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원큐 원큐.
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야 뭐야?
우와, 이걸 아니 이걸 탈출을 해?
어?
오?
아니
와, 이걸 이걸
아니, 이게,
이걸 바로 찾아?
개구멍 탈출을 해?
아니, 이게 바로 옆에 있었다고?
야 이거 인정.
어?
레전드인데?
야 인정. 야 인정.
야 인정!
어?
와 진짜 인정!
와, 와, 대박.
아니 와!
아니, 순간 가다가, 어? 우물이네. 잠깐만, 우물 딱 아홉 칸이잖아. 가운데 뭔가 뚫려있지 않을까? 내가 못 뚫려있어서, 어? 여긴가? 해서 들어갔는데 끝났어.
어?
오
어?
오!
개지렸다 이거는.
야! 운이 너무 좋으셨어.
와.
야.
아, 연다님 믿어서 저희가 탈출한 거예요.
대박이다.
아, 연다님 믿고 있었다고요.
근데 아니 근데 나는 할 말이 있는 게 나 그거 가차인지 몰랐어.
어.
난 알고 있었어.
와, 아군들이라고, 그 정말, 와.
그러니까 우리는
아, 트롤하고 싶다.
트롤
트롤, 제발
아, 트롤하고 싶다.
싶다.
트롤.
아, 트롤하고 싶다.
오케이 트롤
아, 트롤.
나이스!
아, I'm troll, baby. 야, 이번엔 탈출할 때 얼굴 정도라도 비춰줘라.
키. 이번엔 서로 버리지 않기.
문 열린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갑자기 나 빼고 다 탈출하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laughs> 재밌겠다.
자 빠르게 갑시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좀 공격적으로 가봅시다.
오케이. 아이고, 형, 형, 형. 아, 안녕하세요. <laughs> 끝내줘요.
이손이 나와요.
끝내주세요. 예.
그 작물 좀 캤어요? 농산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마감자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왜?
님, 아우 이솔님,
아, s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와.
채광 갈 거야. 아이, 아이, 이렇게, 이렇게, 잠만.
이소라.
오, 야.
진짜 에큐야! 열어줘.
또, 어, 오, 예, boy.
I'm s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let's go.
Go, go, go!
오, 깜짝이야.
저기 위에 누구 있었는데 아까 기분 탓인가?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시프트 누르고 겁나 굴겨, 겁나 갈겨.
알아, 알아, 알아. 에큐형 여기 자주 와요. 저 다이아 두 개, 다이아 세 개 됩니다. 나이스.
네 개 있어야 되나?
여덟 개.
뛰어! 뛰어! <laughs>
잠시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열쇠 두 개 있어! 이, 사, 육. Thank you. 열렸어! 오지마! 들어간다! 오지마!
아, 뭐야.
<laughs> 오지마.
I'm ready, I'm ready, I'm ready.
<laughs> 둘이 똑같아.
야!
Go go go!
아, 근데 나 피 이제 두 칸 남아서 한 대만 좀 죽어 이제.
오, 씨! 어, 어떻게 탈출해야 되지?
그니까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오케이, come on!
Let's go, let's go.
Come on!
씨앗!
씨, 방패가 위험하네!
씨앗!
씨!
야!
방패가 위험하네!
씨앗! 어?
안 돼!
씨앗! 어.
탈출해야 돼! 예!
이야! 이야!
프리덤!
<laughs> 이러고 있었냐고.
프리덤!
아우.
어.
아.
비상, 비상, 버그.
와. 제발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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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트롤 버겐 트롤 버겐 트롤 버겐.
아! 어?
뭔데?
응, 응. 아, 도망가, 진짜로.
괴롭히지 마라. 너 괴롭히지 마라.
아저씨, 나와봐요. 안 때릴게.
어?
나와봐요.
안 때릴 거야? 안 때릴 거야?
아, 아, 안 때릴게, 아저씨.
어!
이랑님 얘기만 들었습니다.
아니, 아저씨.
이랑님 목소리를 못 들었어요.
어! 어!
아저씨.
어! 뒤에.
어? <laughs> 아저씨.
<laughs>
<laughs> 나와봐요. 뭐야? 야, 야, 이제. 한 개만.
바로 그냥 밖으로 쫓아버려.
한 개만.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밖으로.
제발요.
<laughs> 나 점프맵 못해.
아이고.
뚜뚜 형님 한 번만 죽어주세요.
에, 이리 와.
한 번만, 한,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죽어주세요.
라이더, 한 번만 죽어줘라. 한 번만 죽어줘라.
한 번만, 한 번만요.
집으로 연다님이랑 누구지?
<laughs> 때리지 마.
아, 집에 세 명 들어감.
때리지 말라고. 저리 가. <laughs> 저리 가. 들어가지 마. 저리 가. 강이라 깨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깨지 마. 그 모양 안 돼.
아, 그래도 한
어.
그 모양.
명은 같이 무리 사냥했잖아요.
어.
한 번만, 한 번만 죽어줘.
껴무명은 해줘요.
야. 네.
나 소 잡고 있어.
한 번만 죽어줘. 연다형 제발. 연다형 제발.
뭐야, 가뒀다고?
여기 여기 안이 좀 더 여기 안이 편한 것 같아 난.
연다형.
갇혔어?
연다형 제발.
아이. <laughs>
형아. 형.
어, 오면 나 뛰어.
이히 양고기
어.
<laughs> 제
맛있겠다. 에큐님 한 번만 죽어줘요. 어차피 바로 나오잖아.
한 번만 죽어줘.
포기하지 마. 맞서 싸워.
한
어?
한 번만 죽어줘요.
번만.
어차피 바로 나오잖아요.
한 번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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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한 번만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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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못
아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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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때렸어 이걸.
이걸 못 때렸어.
어우.
아 잠깐만.
응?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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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안 돼.
형, 형. 아니, 형! 그만, 드디어 일 킬이다. 그, 안 죽일게요. 저랑 놀아줘요. <laughs> 놀아주세요. <laughs> 놀아주세요.
아, 그렇구나.
놀아주세요.
어.
둥글게 둥글게.
놀아, <laughs>
동강에 동강에
탈출구
놀아주세요.
내가 배가 돌아가면서 접시다.
놀아주세요.
아, 아, 너무 아픈데? 아, 너무 아픈데?
<laughs> 놀아주세요.
아, 너무 아픈데?
안돼, 파크모!
사람들 나왔다, 사람들 나왔다.
안돼!
<laughs> 아, 그거 저희 강이랑 한 번도 안 죽었네.
하나 남았다는데?
야.
어? 추격시 들어가는 어.
안 돼야지. 안 돼.
아, 한 명만.
아, 이제 먼저 나가야 돼요. 한 명만, 한 명만.
일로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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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일로
탈출하던 쪽으로 네 명,
피해.
와!
탈출하던 쪽으로 네 명. 탈출하던 쪽으로 네 명.
<laughs> 한 명만 죽여!
아, 아, 괴롭히지 마.
가, 가, 가! 뛰어, 뛰어!
오케이, 연다님 컷.
방금, 오케이.
그번님 일로 와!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예이.
이리 오너라!
아.
토인이 짐에게 가위바위보 대결을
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신청하는 바이오비다.
안 되겠다.
아, 아, 여기는 그 가위바위보가 아니라 그 참참참이라고.
오. <clears throat>
참참참이라.
아이, 그렇소, 그렇소.
좋소.
자, 참참참.
아, 이거.
참참참으로 합세.
아, 이솔 씨가 한번 해볼세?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거요?
좋소.
참, 참, 참.
아.
늦었어,
어!
아, 늦었,
늦었어. 늦었어.
이게 왜 어디 봐서 늦었단 말이오?
늦었다는데. <laughs> 늦었다는데.
이걸 어디 봐서 늦었단 말이오?
아.
<laughs> 늦었어.
아이, 비건께서 늦으시면 그런 거다. 아이고.
녹화본에 다 떡하니 되어
비건
이.
있어.
채소만 먹는 사람이요.
비겐, 버겐, 버겐.
<laughs> 나, 나, 나 비건이야?
채소만 먹는 사람이었구만.
<laughs> 오케이, 다시 합시다.
내 기억해두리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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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한 번만 다시.
<laughs>
이리 오너라!
예, 음, 저기 있다.
오케이, 이리
나무 쪽으로 돌아서 왔네.
이리
오너라. 어,
나무 쪽으로
오너라!
어,
이리
라이더님 돌고 있고 연다님
이리
오너라.
가고 있고.
오너라! 자,
자, 한
아, 나 사실 이거 나 술래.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참, 참, 참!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하나, 둘, 참, 참, 참.
어. 어. <laughs>
잠깐!
자, 그러면 다들 재밌으셨나요? 네,
예!
Yeah.
다행입니다. 아직 이번 컨텐츠가 제 첫 컨텐츠라 아직 미흡한 점이 많긴 했지만 재밌게 즐겨주셨다니 다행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트롤전쟁 할 때 다시 만나도록 해요.
Yeah. 어...
네.
자, 다 같이
Yeah.
<laughs>
재미가 있었다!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 <laughs>
음.